후회 집착남과 상처받는 도도녀의 만남, 복수와 애증으로 엮인 고자극 혐관 로맨스 좋아하시나요? 솔스티스 바로 소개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언니 웹케이입니다. FBI 요원 리버는 유치원 사건에서 범죄자를 과잉 진압했다는 이유로 정직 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 후 캠핑장에서 일을 도우며 지내던 어느 날 그녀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네이트가 찾아오죠. 하지만 알고 보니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고 그녀의 복직을 대가로 한 특수 임무를 제안받게 됩니다. 그 임무는 바로 마피아 조직의 보스 안토니오의 외아들 알레산드로를 유혹하는 것. 그는 아름다운 동양계 여자만 파트너로 삼는 독특한 취향으로 알려져 있었기에 리버가 적임자가 된 거였죠. 하지만 운명의 장난인가요? 사실 알레산드로는 요원이었던 리버의 부모님을 죽게 만든 원수의 아들이자 그녀를 죽이려 했던 첫사랑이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트라우마로 임무를 거절했지만 결국 복수를 위해 임무를 받아들이고 가짜 신분인 릴리 그레이로 그에게 접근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강렬하고 피폐한 로맨스 좋아하시면
모두들 try try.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 재밌게 보셨나요? 관련 좌표 바로 아래 써두었습니다. 바로 보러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웹케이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